오늘은 우리 학원 수강생들 피드백을 해줄 거예요. 항상 구독자분들만 하다 보니까 우리 수강생 친구들이 서운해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우리 학원 수강생 아이들 영상을 준비했어요. 아이들도 있고 뭐 어른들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면서 아, 체조학원은 이렇게 배우는구나 라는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바로 영상 보도록. 네, 지금 이 연습은 측전 백핸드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아, 훌륭하다. 잘했어, 잘했어.
측전을 하고 지금 손이 내려가 있는데 사실 측전을 하고 나서는 손이 앞으로 나란히가 먼저 와 있어야 돼요. 하는 거에 박수를. 그리고 형님도 어우, 리스펙합니다. 잘해요. 그리고 형님은 아직 그걸 할 단계가 아닌데 열정에 일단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왜 하지 말라고 하냐면 이 옆돌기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다리를 측전을 연습해버리면요, 이 두 번째 다리를 빠르게 당겨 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허벅지 안쪽이 이제 빠르게 당겨 오려고 하다 보니까 햄스트링, 이 허벅지 안쪽이 다칠 수가 있어요. 제가 하지 말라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오케이. 이 친구는 측전하고서 풀 트위스트를 트는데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친구 보면은 이렇게 약간 옆으로 사이드로 들어가죠. 이게 좀 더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내가 만약에 빠른 성취감을 얻고 싶다 그러면은 옆으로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손을 써서 이 친구한테는 낙법으로 해서 이제 성공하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잘 하고 있어요. 백핸드를 하는데 좀 아쉽네요. 이 손이 아쉽다. 손 스윙으로 해야 되는데 아쉽네. 네, 핸드스프링하고 측전하고, 유주는 정말 많이 늘었어요. 유주는 정말, 많이 늘었고, 예전에는 이 다리가 다 벌어지고 다 털렸는데 지금은 많이 양호해졌네요. 잘하고 있어요. 이 친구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많이 늘었어요. 원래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백핸드를 할 때 그냥 냅다 누웠거든요. 냅다 누웠는데 혼자 묵묵히 연습을 하더라고요. 잘한다. 그리고 이 형님 측전하고서 이제 백핸드를 하십니다. 너무 잘합니다.
보면 좀 여기서 이렇게 높게 뜨잖아요. 처음에는 높게 좀 뜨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처음부터 이제 삼박자를 맞추려고 바로 이제 땅바닥을 짚으려고 하면은 손목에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높게 떠서 이렇게 착지를 하는 게 안전빵이다. 이 친구는 배운 지 한 두 번, 세 번 수업 들었나? 그런 친구인데, 지금은 이렇게 넘어가는 감만 익히는 정도고, 이때 시선이 어디 봐야 되죠? 네, 땅 봐야 됩니다. 그리고 물구나무를 좀 서주세요. 네, 형님 달리면서 사이드 플립을 하려고 점프를 뛰었던 거죠. 오케이. 배우신 지 한 달 되셨나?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은이는 잘하는 친구인데 혼자 할 수 있는데 아직 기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앞공중하면서 다리 교차하면서 다음 거를 준비하고 있죠. 유주, 왜 이렇게 잘해요? 뭐라고요? 선생님 덕분에요? 아니에요? 알았어요. 네, 어렸을 때 태권도를 좀 했다는 친구입니다. 배움이 빨라요. 운동신경이 좋아요. 뭐든 어렸을 때 운동을 뭐든 좀 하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배운 지 한 수업 한 네다섯 번 정도 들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는 이따가 백핸드도 하는데, 어쨌든 이 친구도 성원이 태권도를 하는 친구입니다. 배운 지 진짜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묵묵히 혼자 연습을 진짜 잘해. 이런 친구들이 진짜 나중에 잘하지. 네, 아까 handspring을 하던 친구입니다. 그 handspring을 할 때 이제 햄스트링이 좀 오는 것 같다 싶으면 이제 그냥 이 햄스트링에 무리가 안 가는 동작을 배웁니다. 그래서 백핸드를 하고 싶다고 해서 백핸드를 알려줬어요. 네, 지금 하고 있는 동작은 측전 백핸드를 하기 위해서 이제 잡아주는 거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측전입니다. 측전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손 안 짚고 옆돌기. 훌륭하다. 이 친구는 착지가 사실 이때 제일 잘한 거야. 착지가 항상 무너졌어. 그리고 손도 쓸 줄 아는데 내가 그냥 손 쓰지 말라고 했어요. 손 쓰니까 자꾸 이 다리가 불안정한 거예요, 착지할 때. 그래서 일단 그냥 여기서 그냥 옆돌기를 시켰어요. 그냥 달리면서 옆돌기 해. 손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거야 라고 해서 먼저 착지감을 익힌 후에 조금씩 조금씩 손이 떨어지게 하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제 안정감 있게 착지를 하고 그 다음에 손 쓰는 걸 해도 늦지 않아요. 내가 다리 차는 게, 내가 이 다리 차고 이 앞에 다리와 이 뒤에 다리 쭉 펴지면서 이렇게 넘어가죠. 이 다리 차는 게 약한데 띄우기만 하면 이 다리가 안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보조 기구를 두고 이렇게 먼저 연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손을 써도 늦지 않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물구나무 브릿지 일어나기, 그러니까 유연성으로 하는 handspring을 하기 위해서 이 동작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레인보우를 하기 위해 하는데 이 손이 너무 들어갔네요. 이 손이 들어가면 어떡해? 이 나중에 레인보우 할 때 손을 뒤로 제껴야 되는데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면 힘들어. 이 스텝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는 거 back walkover. 이렇게 다리를 넘기는 게 레인보우 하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네, 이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네, 측전하고서 무릎이 넘어가네요. 측전하고서 오케이, 잠시 다시 오케이, 다시 측전. 아, 너무 이것 봐, 너무 멀어. 이렇게 되면 이렇게 앞으로 갈 가능성이 커집니다. 좀 더 보내줘야 돼. 보내줘야 돼. 이 뒤공중 자세는 너무 괜찮고 훌륭한데 이 측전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측전. 측전 연습을 더 해주세요. 어이구, 어이구, 잘하네요. 다시 한번 볼까요? 그 스텝을 좀 더 시원시원하게 밟았으면 좋겠어요. 점프, 여기서 떴으면 이 발이 여기까지는 와줘야 돼. 시원시원하게. 근데 이 발이 너무 제자리에서 머물지 않나요? 제자리에서. 네, 너무 제자리에서 한다. 좀 더 시원시원하게 하면 돼. 어깨도 되게 잘 막는데 여기 자세는 완벽해. 완벽한데 여기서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너무 짧게 쓰잖아. 시원시원하게 나가주면 이 몸이 앞으로 밀리면서 성공합니다. 이 앞으로 밀어주는 힘, 그리고 손 어깨 막으면 다리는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거거든요. 달리면서 옆돌기를 많이 하세요. 시원시원하게. 그 스텝 그대로 달리면서 벽차기를 하면 handspring을 성공할 수 있겠죠. 이 친구도 이제 물구나무 브릿지 일어나기 하면서 이제 유연성으로 하는 handspring을 하려고 이제 반복적으로 연습 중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백핸드를 하는데 뭐죠 이건? 이 친구는 백핸드를 하는데 이 앞에 발을 앞에 빼고 탄력을 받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탄력은 어디 갔어? 왜 바로 제끼고 있죠? 그리고 시선은 어디 가 있어? 어이구, 네, 이것 봐요, 이것 봐. 이런 친구들은 체조 기구가 답입니다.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이거를 한 200번 정도 해줘야 돼. 안전하게 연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굳이 이제 혼자 이렇게 하다가 다치지 말고 기구를 이용해서 연습을 하면 돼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